이솝우화 가운데 여우와 두루, 여우와 두루미라고 하는 제목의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여우가 두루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한턱, 한턱 낼 테니까 우리 집에 오라고. 기쁜 마음으로 두루미가 여우와, 여우의 집에 갔는데 여우의 집에는 잘 차려진 그런 음식과 식탁 위에 납작으로 된 접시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여우의 마음속에는 두루미가 긴 그 주둥이로 그것을 잘 먹지 못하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숨겨져 있었고, 역시 그 예상대로 두루미는 그 맛난 음식들을 제대로 먹지 못한 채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마음속에 속상하기도 하고 먹, 먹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아쉬운 마음도 있었던 두루미가 다시 여우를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지난번에 너에게 대접을 잘 받았는데 너무 고마워서 너에게 대접을 하려고 한다고. 여우가, 여우가 기쁜 마음으로 두루미의 집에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두루미가 자기의 긴 주둥이로 먹을 수 있도록 긴 호리병으로 어, 음식을 잘 차려놓았습니다. 너무 맛있는 음식이었는데 여우는 그 주둥이에 자기의 입이 들어갈 수 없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우리의 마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하늘나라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육신의, 육신의 몸을 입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서 필요한 잔치자리를 위해 말구유에 아이를 뉘우고 또 가난한 목수의 집에서 자라고 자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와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만나 주시고 대화해 주셨던 예수님을 이야기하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우와 두루미와 같은 그런 마음일까? 아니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것일까? 이번 감사 프로젝트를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귀한 은혜, 그런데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 있는지. 오래전에 목회하던 현장에서 이런 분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별명이 호랑이 할머니입니다. 얼마나 동네 아이들을 야단을 치는지. 그런데 한 청년에 대해서만큼은 얼마나 너그러운지 자기의 것을 다 내어줘도 아깝지 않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궁금해서 물었더니 어, 수련회에 갔다가 자기 아들이 바다에 빠지게 되었던 것을 그 청년이 어, 헤엄쳐서 그 아들을 건져 왔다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아들의 생명의 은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그 호랑이 할머니의 마음을 누길 만큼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는데 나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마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능하게 하고 확인하게 하는 일이 감사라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분을 귀하게 여기는 것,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분을 찬양하는 것, 그리고 그분의 수용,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일들을 수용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따라가는 것 아닐까. 이번 감사 프로젝트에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율법이 아닌 감사의 마음, 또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것, 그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통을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